안녕하세요. 금줍는나비 금나비입니다. 어, 오늘 또 되게 멀리 왔어요. 예. 되게 멀리 와가지고 모처럼 또 지인분이랑 같이 봉탐을 하려고요. 급하게 넘어왔는데 차가 많이 밀려서 되게 늦게 도착했어요. 이제 빨리 준비해가지고 시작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어, 지금 보시면 아, 보이시죠? <laughs> 여기 형님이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예. 아우, 어이구, 뭐 잠수, 잠수부가 따로 없죠. 예. 어. 이야, 빌지 보십시오. 와, 이거 뭐 이거, 와, 엄청나네요. 예. 우와. 빌지 구경이나 한번 해볼까요? 이야, 아, 부럽네요. 이야, 아. 배터리 두 개, 아, 모다도, 아, 모다도 두 개. 아주 그냥 보트입니다, 보트. 아우, 야, 여기가 대체적으로 어, 암반이 나오려면 토사를 좀 많이 걷어내야 되는 그런 지역이에요. 그래가지고 아, 제가 지금 드라이 슈트가 없어가지고 가슴장화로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도 열심히 해봐야죠. 일단 저도 채비를 해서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Let's go! 우와, 시원하네 그냥. 어우, 아주 시원해. 오. 아이고, 이제 여름입니다, 여름. 아주 시원합니다. 어우.
뚝배기. 어, 잠깐 해봤는데, 어우, 수심이 많이 나와요. 아, 가슴장화로는 한계가 있네요. 이게 다음에 혹시나 여기 올 일이 생기면 슈트를 입고 와야 되겠습니다. 예, 슈트 아니면 답이 없네요, 여기. 아이고, 요만큼 했습니다. 요렇게 했는데 너무 수심이 깊어요. 너무 수심이 깊어서, 와, 완전 이만큼 깊어요. 아, 앉아가지고 하다가 어우, 속에 물이 다 들어가가지고 어우, 차가워 죽겠어요. 아무리 패닝 하신다고 지금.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간만에 나왔더니 힘드네. 싹 녹아되네, 싹 녹아돼.
어, 어, 아무리 봐도 야, 죽입니다. 어우, 버리고 가시는 거 아니죠?
응?
버리고 가시는 거 아니죠?
응, 버리고 가라면 버리고 가야지.
<laughs>
동생 원하는 대로 해야지.
에, 오늘은 잠깐 오셔가지고, 어, 한,
빵거는 한 두 시간 빠른가 모르겠다.
어, 두 시간 정도 하셨어요.
총.
예. 아, 뭐 큰 기대는 안 합니다. 뭐, 두 시간 해가지고.
아, 큰 기대해, 나는.
아, 예? 큰 기,
영 점 영일 그램.
<laughs> 큰 기대?
큰 기대. 응.
어, 야,
그래야지. 영 점 영일 그램 기대했다가 영 점 오 그램이 나왔을 때 기쁨이 있잖아.
어, 예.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나오겠지, 시간.
예.
내 금은 따로 있어. 다른 사람들이 와서 아무리 해도.
예. 예.
아, 중사가 많네.
쇳덩어리도 나오고. 야, 하천.
고물.
고물.
봐라.
아.
금이 보이긴 보이네.
오. 금이 벌써 보이네. 어우구. 이야. 응?
아까 금나비 얼굴 많은 것도 하나 있었는데 만약에 안 나오면은 내가 패닝을 잘 못한 거야.
우와.
고추씨도 몇 개 있네.
이야.
에이, 뭐야, 야. 우리 동생 얼굴 많은 거 있었다니까. 근데 안 나오면 내가 패닝을 잘 못한 거야. 다시 배워야 돼.
다시 배워야 돼요?
응.
아.
미세만 걸리는 패닝.
어, 미세만 걸리는 편이.
아주 큰 금은 다 흘려보내는 패닝. 알아?
그럼 제 거 여기다 받쳐놓으면 돼요?
응, 그럼 좀 이따 여기 나 간 뒤에 빨아.
<laughs> 밑에다가?
여기 얼굴 많은 거 하나 나올 거야.
어,
음, 이게 허연 것이 이게 나비인지 뭔 수은 묻은 금인지 수은 묻은 금인지 이, 이 동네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오더라고.
수은 묻은 금인가?
큰 것들이 나와. 이게, 이거 뭐냐고 이게.
어.
이, 이, 이게 마, 많은 데는 엄청 나와.
응.
아따 사철 많다. 새카만한 사철이야.
오. 오, 오, 왼쪽, 오른쪽, 오. <laughs>
내 나이 먹어봐. 노안 와갖고 안 보여. 금 볼라낸다고 맨 노란 돌만 담아갖고 간다니까. 스포이드에다가. 내 나이 돼봐. 이제 사금기 은퇴해야겠어.
어, 벌써 은퇴하면 안 되죠.
안경 끼면은 현역이고 안경 안 끼면은 은퇴여.
아, 납도 많고, 어우,
지저분한 동네야. 이거 참 많은 것이 걸리는 것이 지저분한 동네야.
아, 그게, 그 수은묵은, 수은묵은 금이면,
춥게 가지고 와서 한번 태워봐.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우리 동생이 가서 해봐. 실험. 나 이거 다 버려버렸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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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아, 동생도 나오고, 나오겠다. 빨리 내려.
어, 꼬주씨만 아니야. 오,
이 금이지? 이 금이지? 내 눈에는 이 금인지 모래인지 잘 모르고 금 맞아?
금이네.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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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금이 금, 예, 금인 것 같아요.
음. 아, 이게 참, 이거 나이 먹는 게 서러워가지고, 이거. 눈도 안 보이고, 이거 참. 우리 금나비 동생 얼굴 많은가 가만히 있었는데.
아직 안 보여주는데.
내가 분명히 내가 보고 빨았는데. 아마 돌이었나봐. 그게 노란 돌.
노란 돌.
<laughs> 아따, 사찰 맞네.
오, 우와.
내일 하루 더 해, 그럼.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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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응.
우와.
어, 그 아까 그 망치로 캔 자리에서 나온 거야.
이야. 아, 이게 금이네, 금. 응.
내일 하루 더 해, 오전만.
아유, 나 힘들어서 못해요.
아, 그래?
<laughs> 나 힘들어서 못해.
<laughs>
나 속 쓰려갖고 지금 나왔어요. 지금 속이 울렁거려요, 지금. 안 하다가 그냥 몇 개월 만에 나왔더니 힘들어 죽겠어.
우와.
내가 뭐 금 캐는 게 직업도 아니고 취미로 하는 건데, 운동 삼아서 하는 건데, 이것도 하려면 꾸준히 해야 돼. 안 하다가 하면 힘들어.
많이 나왔어요?
많이는 아니고 그냥 기본. 음.
형님한테는 이게 기본이잖아요.
기본.
저한테는 많은 거예요.
이렇게 아, 이만큼씩 하루에 네 번을 따야, 오전에 두, 두 번 따고 오후에 두 번을 따야 반돈 이상을 해. 이만큼씩. 아따, 사철이 그냥 굉장히 무겁네. 이거 잘 안 내려오네. 너무 가늘어갖고.
야, 이런 금들이 나와야 되는데. 아,
동생도 이렇게 나올 거야. 어, 금, 금, 금 좀 나왔어?
우와. 이야, 이게, 와.
<laughs> 말이야, 말을 못하겠어?
어, 이야.
와우, 말소리밖에 안 나와?
두 시간 빠른 거야, 두 시간.
두 시간에서 이 정도.
예.
와.
아, 우리 금나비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요, 금 캐는 거 알려드리고, 금 나오는데도 데리고 와서 내가 모셔다 드려서 같이 해줄 테니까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우리 동생 열심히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제 것도 해봐야 되겠네요. 이제. 아, 저는 금보다 <laughs> 아,
이제 내 동생은 이제 꽝이야. <laughs> 내 동생 거 다 빨았어.
오지시야.
아, 저는 금보다 이 지금 장비가 탐이 납니다. 탐이 나. 어우, 응? 아유,
흡입력 뭐네 뭐네 안 따지고 일단은 팔십, 칠십 밀리미터다 보니까 빠는 양이 오십 밀리미터 아무리 흡입력 좋다해도 오십 밀리미터 두 배, 세 배 이상을 빨아.
음, 음, 그러니까요.
이 장비가.
와,
너무 막 큰 돌까지 막 한꺼번에 우르르 들어가니까 입구가, 나는 이 입구를 T자로 안 막고 이런 식으로 해버렸거든.
응, 응, 응,
너무 큰 돌이 한꺼번에 쑥 들어가 버리니까 가끔 이제 저기에서 막히는 현상이 있는데 툭툭 때리면은 바로 또 뚫려.
어, 음, 음, 어, 원래 앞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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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이제 보강을 돼 있는데, 와, 응,
이렇게 하니까 뭐, 뭐, 밤돌 마는 게 아니라 막 주먹 마는 것까지 다 들어가 버려, 그냥. 예. 놈들은 T자로 이렇게 막았잖아. 나는 안 막고 그냥 이렇게 하니까 막 다 들어가 버려.
그냥 뭐냐, 다 들어가 버리겠네.
예. 무지하게 빨리 그냥.
아,
빨리는 양은 뭐, 뭐 엔진 드레지, 응?
응, 아, 아, 참.
안 불어. 동생도 이거 만든다고 하면은 내가 전수해줄게. 방법을 알려줄게.
<laughs> 아, 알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그냥 하면 필요하면 말해.
우양사 둘다.
예.
아, 이거 사철 어떻게 올려놨냐?
집에 가서 골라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응?
예?
대충 뭐 영 점 영영영일 그램은 되겠지?
어이구,
영 점 영영이 그램 되려나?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이야, 진짜 고추씨, 고추씨만 한 겁니다.
두 시간 빠른 거야. 잠깐 와서.
이야,
이게 그렇게는 재밌지 뭐.
그죠? 예. 아, 그렇습니다. 아, 내 거도 해봐야지.
여보, 그만큼 나왔어. 같이 가서 했어.
많이 나왔다.
어. 아, 나도.
바닥까지 갔냐, 경호야?
예.
어, 그러면 조금씩 나와, 조금씩. 많이는 안 나와. 근데 어느 또 한 바닥에서 또 왕창 또 쏟아진다, 그러다가. 여기는 그래요.
음.
왜 그러냐면은, 굴러온 사금이다 보니까, 굴러오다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뱉었다가, 자리가 좋은 데서는 왕창 쏟아져 버렸어.
예. 예. 어.
저기 이게
나는 이렇게 해가 나오는 날은 에스큐를 입고 와버려요.
응.
그, 그 여름용.
예, 예.
그래갖고 둥둥 떠다니면 돼요. 내가 아까 그 돌 깨가면서 깬 자리, 돌을 깨면은 돌을 깨갖고 딱 벌어지잖아.
그래야 되겠네. 예. 예.
그 사이가 먼지가 딱 이렇게 딱 끼어있어.
예, 예.
거기에 금도 하나씩 보여. 아예 딱 끼어갖고 먼지가 딱 들었다 간 것이 딱 끼어있어.
어, 어, 어.
돌 사이에. 거기에 금이 보인다니까. 금이.
자, 나도 나오자, 나오자.
나오자, 지금도 나오자.
에휴.
아니 다른 거 뭐 못 오냐고. 골프 치러 갈까 낚시하러 갈까? 여보, 골프?
응.
골프 갈까 그냥?
어?
금 캐지 말고?
어.
이거 알았어.
나는 그날, 그때, 그날, 그날 돈, 돈, 돈 갖다 준 게 좋던데?
그럼 골프 가방 갖고 올라가야 돼. 아, 그때 따가지고 올 때?
어.
따, 따가지고.
그게 오히려 나는 더 돈이 되던데?
<laughs>
집에,
아이고나 정말로 여자는 돈밖에 몰라요.
응, 돈이, 돈이, 저녁에.
재수씨, 우리 재수씨는 아직 애기도 없고 젊은 게로 돈 얘기 안 하죠?
네.
형한테?
아니, 근데 시간이 돈이라, 시간이 아까워.
이제 조금 나이 들고 이제 그러면 또 재수씨도 똑같아질 거예요. <laughs>
아니, 시간이 돈이라. 계산하는 거지.
우리 학씨가 좀 유달리 그래요. 좀 더. 너무 그 욕심 부리고 그러진 않는데 하여튼 허송세월 보내는 거 싫어요.
시간이 아까워. 시간이, 시간이 아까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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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으로 따지 모든 거를.
시간은 돈이다.
오우씨.
왜 얼굴 마른 거 있어?
날아갈 뻔했네.
음.
에이,
에이씨. 깜짝 놀랐네.
돈다니까.
아.
이 검정색이나 진한 청색으로 해야 금이 잘 보여.
근데 이것도 잘 보여요.
어, 눈이 좋은 게.
<laughs> 눈이 좋은.
어.
<laughs>
나는 안경 끼면 잘 보여.
그전에는 안경도 안 꼈을 때도 있었는데, 한 번 끼기 시작하니까.
어?
아이고야, 힘들다, 힘들어. 너무 힘들다 오늘. 간만에 나왔더니 참 힘들어.
형님 거 보다가 아이고 제 거 보니까 <laughs> 아, 그래도 괜찮습니다.
나와.
짧게 한 시간 치고는 어우 괜찮습니다.
근데
아이고, 종종 와야 되는데 시간이 날란가 모르겠네요.
너무 멀어서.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철수해야 되겠네요. 예, 참, 아, 수심이 어이구 꽤 나와가지고 드라이 슈트 같은 걸 입고 어, 조금 깊이 들어가 가지고 암반까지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좀 토사가 많이 쌓이는데 이 토사물만 이렇게 그래도 빨아도 그래도 나오네요. 이게 정말 좋은 곳을 형님 때문에 또 알게 됐네요. 아, 오늘은 모처럼 또 형님 만나서 참 재미나게, 예, 짧지만 재미나게 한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 또 좋은 자리 가서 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